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다들 잘 지내셨나요?
네.
어제 이제 이젠 안녕 마지막 방송 했잖아요. 좀 음방 어떻게 보셨는지?
잘 봤어요.
아, 잘 보셨나요?
예뻤어요.
감사합니다.
좋았는데 아쉬웠어요.
아, 그쵸. 저도 노래 부르면서 아, 이제 안녕 앨범이 이제 진짜 안녕 하는구나 이런 <laughs> 마음으로 노래 불렀던 것 같아요. 네, 그랬던 것 같고, 그리고 마지막 방송한 걸 글래시들이 되게 이쁘게 봐주신 것 같아서 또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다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 재밌게 팬싸인회 시작해봅시다. 네, 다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강아지가 너무 귀엽죠? 진짜 강아지 같아서 신기했어요. 아하, 오늘 팬사인회가 마지막 팬사인회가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마지막 팬사인회가 안 되게 하기 위해서 모두가 정말 노력해보고 시간을 맞춰보고 힘써보고 있으니 <laughs> 네, 다들 너무 슬퍼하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근데 이제 얘기를 안 해두면 너무 아쉽고 마지막일지 모르는 작별 인사를 일단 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안 됐으면 좋겠지만 나도 너무 그렇게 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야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이야기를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. 아무튼 마지막 팬사인회가 아닐 확률이 높지만 마지막 팬사인회가 될 수 있는 이 팬사인회에 와주셔서 다들 너무 감사하고요. 마지막이 아닐 수도 있지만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 그리고 어느 때와 항상 그랬듯이 Q&A 타임도 지금 오늘 가지겠습니다. 이게 빠지면 이제 섭섭한 컨텐츠가 돼버렸어. 네.
유리 이번 음방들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무대가 뭐였어요?
엠카. M 카운트다운에서 이제 안녕 컴백 스테이지 했을 때 그 세트가 너무 예뻤어요. 그리고 이렇게 폭죽 날리는 거랑 이런 것도 그렇고 너무 예뻤어가지고 엠카가 기억에 좀 많이 남아요. 물론 다른 세트도 다 너무 예쁘고 너무너무 행복했지만 무대하는 내내 또 M 카운트다운은 뮤직비디오 안에 있는 그 버스 세트를 재현해 주셨잖아요. 그래서 그 뮤직비디오의 연장선으로 뭔가 여러분들한테 다가간 것 같고 블레시를 내 비밀스러운 개인 공간에 초대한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서 그게 참 좋았어요. 아무튼 그래서 엠카 무대가 자꾸 생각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때 노래하면서 살짝 울컥했었거든요. 그 감정이 계속 생각나서 잊을 수가 없네요.
그 다마고치 바나나 뭐예요? 그 실제로 다마고치 게임기는
제가 네? 아, 그거 아무리 해도 왜 자꾸 마지막에 이상하게 태어나지? 내가 아무리 거기에 전념을 해도 결국엔 나중에 너무 못생기게 부화가 돼. 완전 공주 같다가도 갑자기 그 다음에 바로 막 똥 싸고 나오고 막 이러던데? 왜 그러는 걸까? 내가 뭔가 잘못 키운 것 같아. 내가 뭘 잘못한 것 같아. 그래서 생각난 김에 오늘 다마고치 이거 받아서 다마고치 생각난 김에 좀 한 번 더 해보려고요. 내가 그렇게 열심히 키웠는데 맛있는 것만 먹이면서 <laughs> 왜 자꾸 그렇게 못생기게 태어나는 건지 모르겠어.
오늘 스타일링은 직접 코디한 거예요?
아, 이건 스타일링팀 선생님께서 해주신 거고요. 너무 예쁘죠? 제가 추위를 좀 많이 타서 이렇게 니트 반팔로 이쁘게 해주셨고, 그리고 헤매도 헤매 샵 선생님들이 이쁘게 해주셨어요.
다마고치 캐릭터 중에 어떤 캐릭터 제일 좋아해요?
나 얘 이름이 뭐라고 하셨죠? 마메치. 마메치가 제일 좋아. 얘가 제일 메인 캐릭터 아니에요? 나 사실 마메치 키링도 중고거래에서 우리 집에 이거 키링도 있어.
중고.
귀여워. 네?
혹시 혼자서 여행을 떠날 수 있다면 어디로 가고 싶으세요?
혼자서 여행을 갈 수 있다면 저는 일본. 왜냐면 어쨌건 많이 가본 곳이고 혼자 여행하는 거에 대한 부담이 좀 덜할 것 같아요. 일본어도 조금 할 수 있고 하니까. 그래서 좀 그나마 편하게 여행할 수 있는 나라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. 네?
일단 스포 해달라는 건 절대 아니고 유리 처음에 버라이어티 들어갔을 때 유리도 아이돌 역할 맡을 걸로 예상을 했었어요. 버라이어티 처음 들어갔을 때 내가 아이돌 역할이 아닐 거라는 생각을 해본 적 있어요?
저는 일단 제 역할을 먼저 알고 그리고 먼저 알았었어요. 그래서 내 역할이 뭔지 모르고 대본을 본 게 아니라 역할을 먼저 알았었어서 그래서 그런 생각은 안 했던 것 같아요.
지금까지
맡은 역할이 다 좀 특이하잖아요. 뭔가 평범한 로고나 그런 것도 하고 싶은지.
그쵸. 평범한, 모든 기회가 되면, 기회만 된다면 뭐든 하고 싶고요. 기회만 되면 뭐든 해보고 싶어요. 하이.
네, 이번 앨범을 위해 댄스하면 뭘 하고 싶어요?
이번 앨범에서 댄스를 한다면 저는 Hiccup에 댄스를 만들어서 댄서 언니 오빠들이랑 같이 하면 뭔가 멋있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약간 힙스럽게.
이번 앨범 녹음하면서 재밌었던 비하인드나 에피소드 있어요?
활동하면서요?
활동도.
이번 앨범 활동하면서 재밌었던 비하인드. 일단 약간 재미있었다기보다는 잊을 수 없는 비하인드는 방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 첫 엠카 무대 했을 때 울컥했을 때, 그때 3절하는데 울컥해서 그 순간을 잊을 수가 없어요. 어쨌건 제 입장에서 너무 드라마틱한 상황이었어서 막 폭죽도 날리지, 앞에 팬들 있지, 무대 위에서 노래하고 있지, 엄청 오랜만에 하는 거지 이러니까 되게 울컥했는데 그 순간이 너무 아름다워서 기억이 계속 나고, 재밌었던 건 무대하면서도 계속 재밌었고 글래시 만나면서도 재밌었고, 이번 팬싸에 유독 처음 오는 팬분들이 많았었잖아요. 그래서 그 입덕 계기 듣는 게 너무 <laughs> 재밌었어요. 아, 이렇게도 입덕을 하는구나. 이렇게도 누군가를 좋아할 수 있는구나. 매사에 최선을 다해서 항상 뭐든 열심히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런 다짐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
어제 많이 챌린지 찍었어요.
어제 정말 슬픈 소식이지만 제가 중간에 잠깐 나갔다 오느라 챌린지를 못 찍었어요. 원래 어제 두 팀 챌린지를 찍기로 했는데 갔다가 오니 카메라 리허설 갈 시간이 돼가지고 못 찍었어요.
이지안 양은 안무가 없었잖아요. 혹시 그 지금까지 했던 곡들 중에서 제일 힘들었던 안무가 있을까요?
제 솔로곡들 중에서요. 제일 힘들었던 안무는 Love Shit이었던 것 같아요. 아닌가? Lovable인가? 근데 Love Shit이 제일 힘들었어요. 왜냐면 무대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막 이렇게 무대를 뛰어다니기도 하고 그리고 노래도 되게 높거든요. 그래서 하고 나면 에너지 소비가 좀 빨라요. 그리고 노래 자체가 에너지 있게 끌고 가야 되는 곡이라 그 끌어올리는 것부터 해서 춤추고 노래하고 이러는 게 제일 하면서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. 재밌는 거랑 별개로.
저번 팬싸 때 너드 컨셉으로 팬싸 했을 때 있잖아요. 그때 반응이 되게 좋아서 앞으로 하실 생각이 있는지 물어보려고 했는데 너드 그때 셔츠 입고 너더스로.
기부지 그림.
그런 생각은 있어요. 너드 컨셉이나 이렇게 컨셉 한번 또 잡아서 다 같이 <laughs> 나만 말고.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컨셉으로 다 같이 드레스 코드를 맞춘다던가 이렇게 해서 팬싸를 또 이벤트성 있게 기획해서 해도 재밌겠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. 그렇게 할 수 있게 노력해보겠습니다.
유리 피규어 안방에 많이 있다고 했는데 모아둔 거 한번 나중에 덕후한테 보여줄 수 있어요?
보여줄 수 있는데 아직 다 안 모아서 다 모으게 되는 날 보여드릴게요. 좀 비어있어요.
주로 모으는 피규어 종류가 어떤
주로 모으는 건 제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들의 피규어거나 아니면 귀여운 거, <laughs> 아니면 좀 킹받는 거? <laughs> 이런 거 위주로 좀 모으는 것 같아요. 내 기준에 귀여운 것들. 제가 가챠도 좋아해서 요새 가챠 뽑으러 다니면서 그런 것들도 많이 모았고 그래요. 요즘은 리락쿠마에 빠져서 리락쿠마 가챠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거 뽑아가지고 또 전시해놓고 했었거든요. 그건 자랑 한번 했는데 기회 되면 또 자랑할게요.
리락쿠마에서 어떤 거 제일 좋아해요? 리락쿠마 있고 코고마 있고 코리락쿠마.
저는 리락쿠마가 제일 좋아요. 리락쿠마 너무 바보 같아. <laughs> 그래서 이 리락쿠마 인형도 있고 저희 본집에도 리락쿠마 인형이 있어요.
저도 많아가지고.
리락쿠마 좋아하세요? 취향이 겹치네. <laughs>
중고거래.
중고거래 많이 하세요?
유리가 한대요.
아니 저는 다 일본에서 산 거여가지고 꼭 오늘이 마지막 팬싸 아니길 다음 팬싸 때 들고 올게.
가지고 온대요.
진짜요?
어.
다 가지고 온대요.
근데 너 아끼는 거면은 나 안 줘도 되는데.
아 유리한테 다 줬어.
어이구. <laughs> 마음이라도 감사하네요.
중고거래 앱 일주일에 몇 번 들어가요?
중고거래? 아, 근데 요새는 자주 안 해요. 왜냐면 이제 거의 모은 것 같아가지고 막 호빵맨 옛날 가챠 이런 거 구할 수 없잖아 이제. 그런 정말 희소성 있는 거 아니면 잘 안 하는데 이제 그런 애기들 몇 마리 모으다 보니까 이제 번개장터에 잘 안 들어가게 돼요.
번개장터에 보이스피싱 이런 거 많아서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.
근데 나 얼마 전에 번개장터 사기당했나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. 아직은 사기 당해본 적은 없었어.
위험하니까 많이 하지 마세요.
유리 제일 비싸게 산 용품이 뭐예요? 어? 제일 비싸게 산 거. 중고 거래한 것 중에. 아,
아니, 내가 비싼 건 중고거래 안 해서 왜냐면 그런 위험도 있고 그래서 그냥 이런 가챠들만 중고거래 하고 있어요.
그럼 피규어 중에서는 제일 비싸게
피규어. 사실 피규어는 일본 가서 사온 게 많고 그런 진짜 애니메 피규어 같은 거는 그리고 이런 가챠 같은 거는 그래도 좀 돈 더 얹어서 파니까 한 12,000원? <laughs> 그래도 좀 비싼 편이야. 가챠가 12,000원이면 중고인데 이제 못 구하는 고전 가챠였어.
최근에 본 영화, 드라마, 애니메이션 중에 재밌는 거 추천해줄 수 있어요?
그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님 작품 중에 무슨 가족이더라? 너희도 몰라? 어떤 가족이었던 것 같은데.
어떤 가족?
어느 가족?
어느 가족?
어느 가족. 어느 가족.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님의 어느 가족이라는 영화를 봤는데요. 너무 잘 봤어요. 그리고 너무 슬펐어요. <laughs> 영화 혹시 봤어요? 한번 봐봐요. 밥 먹으면서나 아니면 자기 전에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되게 잔잔한 그런 영화인데 정말 마음이 아픈 영화예요.
아,
오늘 밥 추천해 주세요.
오늘 안 그래도 추천해 주려고 했는데 오늘 밥은 김치 말이국수로 하겠습니다. 어때? 좀 괜찮지?
네.
<laughs> 시원하게 괜찮죠? 아니, 요새 날씨도 너무 덥고 근데 뭔가 막 시원한 거 생각했을 때 제가 김치말이국수를 너무 좋아해서 이게 바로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시원한 거 추천해줘야지 이렇게 다짐하고서 왔는데, 아, 뭐 추천해줄까, 뭐 추천해줄까 계속 생각해보다 보니까 아, 김치말이국수 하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번뜩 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김치말이국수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좀 부담 없이 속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지금 이제 연기랑 노래를 같이 하고 있잖아요. 그거 외에도 또 하고 싶은 게 있나요?
이거 외에는 딱히 생각이 안 난 것 같아요. 약간 예를 들면?
뭐 뮤지컬이라든지.
뮤지컬은 정말 할 자신이 없어요. 왜냐면 아직 노래도 아직 갈 길이 멀고 연기도 갈 길이 먼 사람인데 저는 이걸 두 개를 같이 한다고? 이건 말이 안 돼. <laughs> 그래서 저는 연극은 해보고 싶다 생각 가끔 있는데 뮤지컬은 차마 제가 절대 도전할 수 없는 너무 어려운 장르인 것 같고요. 일단 제가 하고 있는 주어진 것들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고 실력을 좀 향상시키고 그리고 연극도 기회 되면 도전해보고 싶어요. 뮤지컬은 환생해서 하겠습니다. 근데 만약에 내가 갑자기 급속도로 성장해서 갑자기 어느 날 뮤지컬 도전해보고 싶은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도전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앞으로 10년은 없을 것 같아요.
그래도 이렇게 가까이에서 계속 할 수 있는 게 좋잖아요. 연극이나 뮤지컬 같은 것들은.
아, 그쵸.
네.
그래서 연극이 하고 싶은 것 같아요. 좀 가까이서 소통할 수 있고 이렇게 1시간, 2시간 이렇게 빡 집중해서 하는 걸 끌고 가보는 걸 한번 경험해보고 싶은데 제가 고등학생 때 또 연극부였잖아요. 그래서 그거 연극제에 올렸을 때 기억이 너무 좋았었어서 그때 당시에 연기도 많이 늘었고 그래서 기회가 되면 꼭 하고 싶어요. 그때 연극제에 그 무대를 하나밖에 못 올려봐서 그게 너무 아쉬워요. 우리 팀 수상도 했었는데 내가 그때 아이돌 학교 가버린 바람에 한 번밖에 못하고 했는데 그게 아쉬워요. 그게 마음에 계속 남아있어요. 그 한 번 했던 그 무대의 약간 짜릿함이 계속 남아있어요.
혹시 이번 이제 안녕 응원법 중에 떼창 부분 있었잖아요. 혹시 어땠는지?
뭔가 가면 갈수록 소리가 좀 작아지는 느낌이 없잖아 있었는데 <laughs> 아니 근데 그래도 우리 독서실 글래씨가 정말 열심히 해준 것 같아서 감동적이었고 그리고 뭔가 행복했어요. 다 같이 무대를 하고 있구나, 다 같이 만들어 나가는 무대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행복했어요. 사실 그래서 떼창 파트도 넣고 싶었고 이번 앨범에 떼창이라는 그 3절은 그냥 아예 앨범에서도 음원으로도 떼창 같은 느낌이 나잖아요. 그래서 일부러 그렇게 했던 건데 되게 목적 달성한 느낌이라 뿌듯했어요.
그 본방에서 뒤에 무대 꾸며주신 것 중에 뭐가 제일 마음에 드세요?
무대 꾸며주신 것 중에 저는 그 버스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.
라부부 혹시 가지고
라부부 있어요. 가져왔어요.
아, 지금?
지금 있어요. 보여드릴까요?
지금 없었어요. 저 원통이 없어가지고. 근데 가지고 싶은 생각 있어요?
전 사실 라부부를 처음 봐서 지금 여기 이게 뭔 색깔이든 다 귀여운 것 같은데?
오.
라부부를 선물 받았어요. 오! 핑크색인가 본데? 어? 빨간색이다. 헐, 왜 이거 희귀한 거예요?
네.
우와.
아, 뭔데?
아, 헐, 근데 얘 실물이 훨씬 예쁘네.
한번 보여주세요.
목도 잘 돌아가. 와, 진짜 귀엽다. 그리고 퀄리티가 되게 좋은데? 눈이?
정품이에요.
네? 거품도 있어요?
거품 많아요.
진짜? 오, 인기 많구나.
근데 너무 귀여워. 인기가 왜 많은지 알 것 같아. 발도 되게 디테일해요. 발가락 발 봐요? 보여요? 여기 봐, 발이 엄청 귀여워. 보여요? 아, 귀엽다. 얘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귀엽네. 와, 이거 근데 색감도 그렇고 진짜 퀄리티가 좋네, 되게. 근데 왜 발가락이 세 개야? 얘 사람이 아니에요? 손가락도 네 개네? 바쁜 거 아니야? 와, 손가락 네 개야. 근데 너무 귀여워. 손이 너무 작아. 손이 내 손톱만 해.
거대한 손가락이다. 사람 체에 따라 좀 틀려서.
네. 다들 지금 3시 20분이니까 다들 점심 안 드신 분들 계시면 꼭 점심 챙겨 드시고, 날 더우니까 얼른 후딱 집에 들어가셔서 에어컨 파워 냉방 틀어놓으시고 <laughs> 날이 진짜 너무 더워서 걱정이에요, 걱정. 다들 몸 조심하시고 시원하게 또 남은 시간 보내시길 또 바라겠습니다. 오늘 더운 날씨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네, 다음 팬싸가 있다고 생각합시다. 네, 다음 팬싸에서 봐요, 여러분. 오늘 고생 많으셨고 조심히 들어가세요.
카사라이프 누구 가? 손 드세요. 오늘 저희 밥 먹으러 아, 오늘 조유리 씨들도 회식 뭐 분명 있다네요. 네, 궁금해서 누가 가는 건지 궁금했어요. 식사 맛있게 하세요. 안녕.
It's just lying in your bed
너무 멋져요.